자, 이번에는 메인 임무 늪의 불안한 그림자 수조. 이거 하기 전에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 금방 주방장이 준 퀴스트, 자유 퀴스트에 있어요.
大変です。
이거는 좀 이따 합시다. 이것도 지금 해도 되고요. 나중에 해도 되고. 아마 수조가 얘가 물이 약할 거야. 나중에 합시다 그냥. 뭐냐면 맛있는 물고기에는 어금니가 있다. 요거를 진행합니다. 요거를 진행하세요. 요거를 진행을 해서 얘네들 잡아서 수염을 최대한 2개까지는 먹어야 돼요. 못 먹은다면 반복하세요. 그 이유는 좀 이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밥을 먹고 습관처럼 그냥 밥 먹어요. 예, 스태미너 25. 그리고 보급품 집어넣었었나 내가? 안 집어넣었구나. 그럴 줄 알았다. 지금이라도 집어넣읍시다. 왜냐면 그치 채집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한 무기 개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가서서 약초 먹고, 자, 선인장 캐고, 그리고 이쪽 가서 배력의 씨앗, 이쪽으로 가시면 벌꿀, 자, 천천히. 하나, 수면초, 이쪽에 가서서 마비, 똥, 마비, 마비. 자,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광물 캐는 그것도 있었나? 됐다. 수면처, 벌레. 여기서 이거를 먹고, 여기 있는 물고기 두 마리를 잡고,
モンスターからは素材の剥ぎ取りが可能です。
자,
装備の生産・加工に必要となります。
갈무리 하시고, 껍질. 껍질은 잘 나오는데 수염이 잘 안 나오니까 수염, 아, 또 껍질, 수면초, 너도 가자. 그리고 이쪽 올라가서, 아, 이쪽 위치에서, 자, 새들 날아가는 걸 보세요. 어디로 갔냐? 뺑글뺑글 돌기만 하네. 넓게 퍼지는데, 아야, 여기서 해야겠다. 온단 말이야. 기다려. 기다려. 근데 꼭 잡아야 돼? 아, 아씨, 됐다, 씨. 안 해, 씨. 안 해. 나중에 할래. 자, 지옥 열매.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스태미나 좀 먹고 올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야, 안 아프지롱. 야, 한 마리. 죽여. 시간 여유 있어. 채집해. 채집해야 돼. 수영. 수영 하나만 더. 아니면 한 번 더 해야 된단 말이야. 아, 수영. 나왔다. 그래서, 야, 니 한 마리 또 가자. 예, 시간 없어. 아, 야, 진짜 물가 이동 속도, 그것 때문에 내가 이 겨자우를 잡는 겁니다. 왜냐면 다음 몬스터가 물가거든요.
場所は大アリ塚の荒れ地だ。直ちに向かってくれ。
자, 얘 퀘스트 먼저 하고.
よろ しく。
헐. 소형몸 토스터. 대형몸 퍼스트. 그리고 식물, 곤충, 버섯, 광맥. 아, 광맥이 있었구나. 네. 광맥 해야지. 자, 공방 갑시다. 바지 만들러. 수산물 시장 바지입니다. 수산물 시장 바지.
겨자우 바지 물가 적응. 예. 자, 스킬을 보면 1레벨이지만 1레벨이 물가에서 이동속도 감소가 없어진다. 예. 그리고 2레벨은 감소도 없어지고 회피 성능이 향상된다. 우선 1레벨 이동속도만이라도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아, 장갑을
装備の調子はどうだ？
지금 특별히 없으니까 아무거나도 K술 만들 수 있지 않냐, 본? K술이라도 합시다. 방어야, 아니, 방어 특별히 필요 없어. 한 방에 안 죽는데 뭐. K술 이거라도 찹시다. 재료는 남아도니까. 그렇지. 허리인데, 아, 진짜 허리도 뭐 쓸만한 게 없어. 추적의 다리? 그냥 이거라도 지금 이거거든. 추적의 다리 뭐냐, 흔적 취소 시 게이지 상승률이 적게 올라간다. 그래, 뭐 쓸데도 없잖아 지금. 재료도 쓸데도 없고 그냥 이거라도 찹시다. 됐어. 홈은 진짜 안 나네. 자, 이렇게 수산물 시장을 만듭니다. 자, 이거 만든 다음 메인 임무를 진행하세요.